콧구멍은 생생하고도 깊었다. 침으로 박은 일 센티미터 높이의 가재는 그 안에서 서리서리 끝도 없이 풀려나왔고 새 것을 집어넣을 때에도 꾸역꾸역 한없이 들어가는 것 같았다. 그 말은 우리말이었고 표준말에 가까웠고 과장된 시시함 끝에는 연민의 정 같은 게 길게 여운처럼 남아있었다. 신문도 방송도 떠도는 말도 접할 길이 없었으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죽지 않았다는 것밖에는 앞으로 언제 어떤 일이 닥칠지 아무런 예측도 할 수가 없었다. 그 자체가 아니라 또 한 번 겪어야 할 인민공화국이었을 것이다. 살아있는 사람 같지 않았다. 그동안 무슨 일을 겪었는지 없는 사람들이라 문단속도 허술했다. 낮에도 빛이 들어올 것 같지 않는 굴속 같은 타인의 방에 촛불을 들이댈 때의 기분은 내 목에 부주가 닿는 것만 지나 머리끝이 쭈뼛거린다.
이 작품 말고도 다른 작품들이 있는데 이 작품을 시작으로 박완서 작품 세계를 조금 더 깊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감사합니다.